덕분에 구십팔 년생이 돼가지고 너무 좋네요. 음? 아, 구십팔 년생 동갑. 그래, 고맙습니다. 누나, 누나. 구십팔 년생이면 지금 몇 살이지? 몇 살이지? 나보다, 나보다 여, 잠깐만. 내가 팔십구 년생이니까 아홉 살. 음, 그렇구만. <laughs> 네, 막내 드니까 기분 좋네요. 저 너무 잘 쉬고 있습니다. 너무 잘 쉬고 있고 밥도 너무 잘 먹고 있고 건강하게. 아무튼 생일 때 라이브도 하고 좀 하면 좋은데 좀 내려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또 부모님이랑도 같이 있고 싶어서 생일에는 라이브를 못 할 것 같아서 미안합니다. 그래서 가끔 이렇게 라이브라도 한번, 아니 열심히 자주 와볼게요. <laughs> 아, 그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앵콜콘 마지막 날 제 꿈을 <laughs> 꾸신 분? <laughs> 그래, 그래도 언젠간 꿈에 한번 나오겠죠. 또 푹 자는 게 좋으니까. 난 인스피릿 제일 좋아.